어, 또 어, 하반기로 접어들어서 운세는 괜찮아집니다. 새로운 기회, 동업을 하자, 나랑 같이 일을 해보자, 어, 없던 취직도 같이 하자, 어, 취직됩니다.
안녕하세요, 선생님.
네, 안녕하세요. 혜송입니다.
자, 선생님께서 십이지띠 중에 을사년 운세, 이번에 원숭이띠 분들이신데 내년에 어떨까 너무 궁금해 하시더라고요.
네, 원숭이띠입니다. 네.
네, 선생님의 좋은 말씀 부탁드릴게요.
네. 자, 우리 원숭이띠 여러분, 굉장히 지혜스럽고 차분하시고 불같은 성격도 갖고 있는 게 우리 원숭이띠 여러분이시죠. 그러나 외롭고 고달픕니다. 내 스스로가 해결해야 되고 내 스스로가 마감을 지어야 되니 얼마나 외롭겠습니까? 어, 내 밥 주고 고맙다 소리 못 듣는 우리 원숭이띠 여러분들, 어, 삼재 오기 전에부터 사, 오 년이 힘들었습니다. 어, 그러다 보니까 이제는 거의 포기 상태라 해도 과언이 아니고 먼 산 보고 어, 내 마음을 달래는 그런 우리 원숭이띠 여러분들의 세월을 보냈다 저는 생각이 듭니다. 징글징글한 삼재가 갑진년에 마무리가 되었다 합니다. 자, 이 을사년에 접어들어서 원숭이 여러분, 원래 상반기까지도 이 삼재가 덜 끝났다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어, 또 어, 하반기로 접어들어서 운세는 괜찮아집니다. 아무리 지혜스럽게 생활을 해나간다 해도 이 운세가 너무나 악재를 만나다 보니까 금전이다 대인관계, 또 내가 하고자 하는 일들 굉장히 고통스럽게 넘어갔습니다. 이 을사년에도 마무리를 잘 지어야 그런 일이 없다고 저는 봅니다. 우리 원숭이띠 여러분, 자, 경고망동 하시지 마시고 돌다리를 확실하게 짚고 넘어가고, 이제는 악인이다 기인이다를 알아볼 수 있는 혜안도 가졌으리라 생각이 듭니다. 내가 힘이 들면 내 주위도 힘이 같이 들어서 내가 도움받을 데도 없어. 음. 내가 마음이 허전할 때 우리 지인들도 울고불고 해서 내가 어 진짜 의지할 데가 없게 지나가던 우리 원숭이띠 여러분, 원래는 그래도 이 을사년에 맞이해서 어? 새로운 기회, 동업을 하자, 나랑 같이 일을 해보자, 어, 없던 취직도 같이 하자, 어, 취직됩니다. 한 발씩 한 발씩 앞서다 보면은 어, 티끌 모아 태산이 되고, 자, 성취도 같이 옵니다.
아직도 마무리 덜했던 모든 일들이 있다면 차분하게 마무리를 하시고, 손해볼 건 확실하게 봐버리고, 어, 이득 챙길 건 확실하게 챙기고, 정리정돈을 조금씩 조금씩 하여서 어, 나가시다 보면은 나중에는 내한테 큰 이득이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들고요. 금전에는 아직도 크게 어, 운은 없습니다. 그래도 어, 어딘가 모르게 조금씩 조금씩 나아가는 그런 형국도 됩니다. 건강 조심하셔야 됩니다. 어, 너무 오래된 스트레스로 인해 가지고 우리 원숭이띠 여러분들이 음, 가슴앓이 많이 하시고 하는 그 경우로 어, 자궁이다, 어, 화병이다, 어, 늘 자리를 잡고 있고 어, 지병이 또 생길 수가 있습니다. 건강 체크를 잘 하시기를 바라고요. 부부에는 이별수가 있을 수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항상 서로가 배려하고 이해하신다면 이 이별수는 없으리라 저는 생각이 들고요. 원숭이띠 여러분들, 자, 취업이다, 어, 새로운 일을 다시 시작한다, 가을로 미루셔야 됩니다. 그래야지만이 안전궤도에서 움직일 수 있다. 아직까지는 뭔가 모르게 덜 다져졌다라고 생각하시고 천천히 천천히 한 발 한 발 올라가다 보면 소원 성취하실 일이 분명히 있다고 저는 생각이 듭니다. 원숭이띠 여러분, 의기소침해 있으시지 말으시고 분명히 이 을사년에는 새로운 기회가 나에게 다가온다는 마음을 가지시고 화이팅 하시기를 바랍니다.